처음에는 얘를 수리해서 이걸 타고 떠나는 줄 알았어요. 저 위에 저거 뭘까요? 저거? 센서인가? 그런데 이 큰 걸 언제 수리를 하겠어? 티타늄 수집을 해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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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모자랄 텐데. 아마 자그마한 사이클롭스보다는 조금 더 큰 우주선을 만들어야 하지 않을까? 그 뭐야 개발자 노트 뭐 이런 걸 보니까 우주선 모양들이 되게 많던데 그 중에 그 중에 하나일까나. 로스트리버 갔다 온 다음엔 오로라호에 갑시다. 너무 궁금하다. 선장실. 어, 이거 내려가야 될 것 같다. 자, 나무버섯지대 같죠? 얘네들이 있는 거 보면 어, 그렇네, 그렇네. 여긴 올라가야 돼, 올라가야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나 커다란 나무버섯 있는데 한번 가야 되는데. 거기 주변에 한번 샅샅이 뒤져봐야 되는데. 아유, 저 전기. 조금만 더 앞으로 갑시다. 제가 있어서. 얘가 제일 커다라네. 뭐 또 있네. 아! 아! 어? 너 이러기야? 또 온대? 어디야, 어디? 어디, 어디? 자, 깊은 곳이라고. 여기서, 여기서 내려가야 될 것 같은데. 어, 조심.
어, 절벽처럼 돼 있네. 그쵸? 아야, 누구야? 내가 여기 걸린 거네. 어디가 닿는 거니, 지금? 어디 닿는다고 설명, 아! 아, 이거 켰다간 방전될 텐데. 어디야? 앞이야? 앞으로. 아! 아, 이놈 자식들. 잠깐만, 데미지를, 데미지를 확인해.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아요. 크게 피해는 없는 것 같아. 아! 비켜, 비켜. 어디, 어디, 어디. 어디야? 나 지금 신호 못 찾아. 쿠시존. 어디 있는 거니, 신호? 이 밑에 있나? 아, 여기구나. 내려가자. 자, 잘 확인해. 꼬리, 꼬리. 여기 꼬리. 아, 저기 또 있어. 어디야? 걸리나? 어떻게 갈까? 다시. 자, 어떻게 내려가야 되니?
아! 어디, 어디? 여기야? 아니야, 물고기인가? 아이고. 아! 자, 입구인데 여기가. 어디를 향해 나가야 되니? 왜 이렇게 안 보이냐? 소나 한번. 구십팔이지, 소나. 응? 오케이, 앞을. 앞을 향해. 우리 여기 불 꺼볼까요? 안 보여. 내부. 이렇게. 조명이 없었어, 여태까지는. 어, 저기 알 있다. 이렇게 보면 또 하나도 안 보이네. 아니, 저, 저 알. 저 티타늄도 있고. 아우, 왜 이렇게 바글바글해. 어머. 알들이 많이 보이네. 저기 보인다. 저 용암산호였나? 이게 뒤 꼬리를 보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저장합시다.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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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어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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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 오케이, 오케이. 아, 알았어, 알았어. 앞에 불, 어떻게 보지? 카메라, 카메라. 괜찮은데? 위인가? 아니야, 위도 괜찮아.
아니야, 여기, 여길 보는 거 아니고. 뭐냐? 내려가, 내려가. 자, 앞에 보이네요. 이제 좀 보이네. 어, 어, 여긴 되게 멋있다. 그죠? 이 라벤더 자색 이것 때문에 되게 멋있어. 이렇게, 아, 보이네요. 자, 조금 더 밑으로. 다시 전진. 대산호보다도 장애물이 없고, 어, 블러드 켈프 쪽 북부? 블러드 켈프 쪽보다 직각이 아니고 완만하고, 음, 괜찮은 것 같은데? 자, 천장. 됐어, 됐어. 어, 깜짝? 이게 뭐야? 별 같아요. 무슨 성운 같아. 아, 누가 자꾸 때리냐.
Seek fluid intake.
내려가야지. 물고기들이 부딪히는 건가? 조명 같죠, 이런 게. 조명이야, 조명. 자, 가자. 어, 이런 게 너무 멋있다. 자, 여기서부터는 모르겠네. 쭉 직진인가? 로스트리버 코비. 아, 제가 있으면은, 아, 아, 깜짝이야, 깜짝이야. 제가 있으면, 얘들아, 진짜 구십칠 맞아? 앞으로 전진이네. 어, 좋은데? 쏘나? 아, 누구랑 부딪혔냐?
좋아. 비교적. 물고기인지. 어, 여기가 맞나? 난 이상하게 사이클롭스만 타면 길을 못 찾아요. 얘가 맞을 거야. 맞겠지? 나 저기서 고스트, 쟤 고스트 같은데? 쟤 고스트 같아. 저장해야 돼. 방어막 키고. 근데 어디가 용암지대인지 알아야 달리지. 길을 알아야 달릴 거 아니야. 나갑시다. 그래, 조용히 있어야 되는데. 엔진 꺼야 돼.
Engine powering down.
엔진을 끄고. 그 다음에 어딘지 알아야 돼. 얘를 타고 내려가야 될 텐데 밑에 바닥을 봅시다.
Seek fluid intake immediately.
다 수분. 알았어요. 자, 바닥. 바닥이 안 좋은데? 차라리 여기 내려앉아야 되는데. 뒤로 뒤로.
Welcome aboard, Captain.
아, 어, 어두워, 어두워.
All systems online.
어두워, 켜. 널 끄고. 아, 이게 더 잘 보이네. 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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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밥. 물, 물, 물.
Vital signs stabilizing.
전지, 전지. 너도 여기 있어. 나는 하나만 가져가고. 너 여기 왜 있냐? 제호흡기죠, 내가 지금. 좋아. 제호흡기, 강화 잠수복, 충전, 물갈퀴, 물병 세 개. 됐어. 여기서 저장을 하고. 길이 어딘지 봐야 돼. 뒤로.
Powering up.
여기는 바로 내리면 안 돼. 아이고, 뒤로, 뒤로, 뒤로. 어? 아, 여기 긁히는구나. 어? 어디에 긁히는 거야? 헉, 너무 낮은데? 여기에 긁히잖아. 자, 위, 여기 말곤 괜찮고. 좋아요. 나가서 봅시다. 아니, 엔진 끄고.
Engine powering down.
끄시고. 내려도 괜찮은지 봐야 돼. 여기서 바로 내려올 텐데. 아이고, 이거 어떡하냐, 이거. 아니, 가깝지 않네. 왜 근데 자꾸 어디 긁히는 거야? 조금만 더. 아, 진짜 엔진 켰다 껐다. 얘가 도킹할 수 있어야 되는데.
Engine powering up.
뒤로. 됐어.
Engine powering down.
이제 갑시다. 저장을 하고. 아이고. 수분이 중요하지. 그리고 시글라이드. 중력권이 필요할까? 중력권 어디 있지? 이겨? 이거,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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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네, 중력권이 날 것 같아요. 왜냐하면 용암벌레를 만날 수 있어요. 근데 중력권이 저는 쓰기 편하더라고. 자, 어, 다행이야. 딱 좋았어. 딱 좋았어. 자, 용암이 어디야? 용암지대.
너 석영이니? 석영이 여기 있네. 온다, 온다. 내가 왔다. 여기 바로 용암지대네? 맞나요? 이거 봐. 아, 나 여기 뛰어내렸는데 천삼백 미터 더 되면 어떡하지? 여기 다시 올라올 수 있을까? 저장했으니까 몰라, 간다. 간다! 간다, 간다. 용암벌레 바로 보이네. 중력권 갖고 오기 잘했다. 천구십. 안 돼! 더 가, 더 가! 어우!